I had the chance to play the game recently, and I can say this is one of the best Star Wars
<laughs> 욕을 쓰면서 철권 공개한다고? 진짜 여기 있는 사람들 지금 머리 다 깨졌네 그냥.
Yeah, I have no doubt that you'll feel the same way when you play it too.
뭐만 하면 철권 연상시키고 있네. 큰 게 뭔가요? 조용히 하고 시청해! 조용히 하고 시청하고 있어봐. 뭐가 나올지 나도 몰라. 안 나올 수도 있어 씨발. 분위기가. 롤이 진짜 소비자가 뭘 원하는지 잘 아는 게임 회사인 것 같아. 또 뭐지? 휘파람 소리 니건인가? 스토리가 개 알차요? 어? 나중에 한번 해볼까? 궁금하네. 울지 마세요. 곧 철권 나올 거예요. 우리 아버지 뻘들이에요?
You just seen the trailer, on stage.
아 진짜로? 우리 라다 형도 저기서 저 뒤에서 막 저렇게 나오겠지?
We have some of the cast of the game with us here. Hello, Lance, Joey. Great to have you guys with us here.
라다 형 저 뒤에 있겠지 지금?
This collaboration you have with amazing.
63년생. 와, 야 63년생이면 50이 넘었다는 거잖아. 아 머레이는 근데 하라다의 좀 좆같은 그 느낌을 본받으려고 한 것 같은데 걔는 너무 좆같아.
Rich and I, Corey stepped aside for this one.
뭔가 눈치 없는 좆같음이야. 하라다는 그래도 가끔씩 하나 그래도 그 좆같음을 해소해주는 그런 행동 한 번씩 해주는데 머레이는 모르겠다.
From having to see us in the now having to see us all day, every day. Son James, thank you very much. I love you, and I'll see you later.
아 좋습니다. 감동적이구만.
Congratulations, God of War Ragnarok. Today is December 8th, so it just made sense to show you the first ever gameplay of Tekken 8. Tekken 8.
어! 어! 야 씨발 온다! 온다 온다! 큰 거 온다 씨발! 온다!
俺は負けたのか。
왔다! 어 뭐야 오버야? 아니지? 어?
おいで。
어? 야 준 살아있네? 아 아닌가?
ジン。
그냥 과거 회상인가?
さあ全人類よ、世界を闘争で満たせ。
뭐야 얘? 아 폴이야? 뭐야 이거 다, 야 다른 게임인데?
頼むぞ風間仁。
다른 게임인데?
お前を殺し全てを終わらせる。
철권 맞지?
俺の血を引いていながらこの程度か。
야, 저번에 봤던 영상이랑 또 완전 다른데? 분위기가?
俺は また守れないのか。
와, 진 개간지.
もろもろのまがこと罪汚れ、清めましょう。
어? 야, 준 나오나 본데? 진짜? 야, 준 나오네! 준 살아있었네? 뭐야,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야? 아니지? 아니, 진짜로 끝이야? 진짜? 뭐, 다른 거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이걸로 끝? 이렇게 끝내기 뭔가 너무 아쉬운데? 자, 근데, 그래도 뭔가 하나 건진 게 있다면 킹은 나와요. 킹은 나와. 킹, 라스, 진, 카즈야, 로우, 폴, 잭까지는 나와. 요거까지는 그래도 하나는 건졌다. 킹 나와요. 아니지? 라다형 나와서 뭐 한마디 해줄 거지? 아니에요. 라다형 지금 여기 있다고 지금 뒤에서 샴페인 한잔 하고 이제 살짝 취기 돌면서 이제 tension up 해가지고 나오려고 지금 라다형 나온다고. 기다려봐!
나올 거라고, 씨발. 기다려봐. 제발 와줘.
Tonight, Rise and
아니 진짜 이거 보려고 기다렸다고? 어? 이거 보려고 내가 12시간 방송을 했어? 근데 준 나오겠다. 준 살아있었네? 오거똥이라고 그렇게 놀려놨는데?
아니 시발 오우거 소화불량 걸려서 싸담한 거 말고 발레이를 달라고.
<laughs> 말 존나 심해. <laughs> 말 넘침. 야, 진짜 끝이야?
Half-Life, King's Quest, and hundreds of
외국인들이 놀라는 나의 빛과 같은 웨이브를 보여주지. 제가 잘하거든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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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폴탄! 아야, 아. 괜찮아요. 맞아줄만 합니다. 별로 안 아프죠, 이거? 아, 괜찮아. 맞아줄만 해. 죄송합니다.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시기를. 왜 저게 이기지?